아유, 아유.
있었어요.
어, 뭐 이렇게 또 날씨가 이래?
어, 그러니까 언니야.
아니, 비 올라가요.
어.
아, 난 니네 오늘 간지 알았어.
아, 아니, 내일 갈라.
아, 언니 내일 가.
어?
내일 가.
휴가에 내일까지 휴가.
휴가야. 잘 됐네.
응.
아, 그래서 내가 뭐 하려 그랬지? 이거, 이거 뭐야?
갖고 가시죠.
언니 한번 그거 싹 가져왔지?
소국, 소곡주.
소주 넣어놨는데.
소곡주 좋지.
소주 냉동실에 세 병이나 넣어놨는데.
아, 소곡주 한 잔씩 먹으면 좋아.
소국 좀 먹자고.
소곡주 먹어?
소국 좀.
이건 좀 숙성돼갖고 맛있다고 했어, 그러더라고요.
어머, 확실히 맛이 다르대.
어, 그래?
또 그게 어, 어.
먼저 건 얼마나 독한지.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게, 아이, 앞으로 이런 거 가져오지 마. 그러면 쏘가리 갖다 자꾸 돈이 더 들어가.
<laughs>
그래저래 먹는 거요.
그래.
맞아.
그래.
예.
어머, 이제 불 높였어? 내가 불 약하게
어, 지금 지금 언니 지금.
그래.
그래, 야채는 다 넣었지.
내가 미리 다 야채 사다 놓고
응.
아, 아,
다 내 이렇게
기다려갖고.
그러셨구나.
세,
그러셨구나.
어제 다 사다 놨어.
세밀한 사람이에요.
아, 잘했어요.
아유, 그래도.
그럼.
맞아.
나는 쏘가리가 엄청 많은 줄 알았지.
어. 어, 어.
아이, 아이, 그 정도 많은 거지.
여기.
이 사람 매운탕
아,
맞아, 맞아.
돼봐야,
그러니까 그 나
예.
어?
두 마리인 줄 알았더니 요만한 게 네 마리더라고, 요만한 게.
어.
한, 한, 한 두 마리뿐이 안
어, 그랬구나.
어.
되죠. 여기 쏘가리째가.
근데 맛이 없네. 맛 좀 내봐.
아유,
아, 언니 이게 냄새 어쩐데? 자기가 먹어보고 간 좀 더 해봐.
뭐, 들깨가루 있어요? 그거
들깨가루 있어요.
어, 약간
좀 넣으면 되잖아요.
아, 그래요?
어.
저긴데?
아, 유튜브에서 제대로 찍어. 나 얼굴도 나오고 그렇게 그래야 올라가는
어.
아싸, 가오리.
거지. 어, 나랑 유튜브 이제 같이 하잖아.
아,
어?
<laughs>
내가 이렇게 잘 나오게 그렇게 하고 말도, 응? 먹는 것도 딱 포즈
음에 맛있게 했어요.
내일
취하고, 어?
어.
어디 가는 거 안 간다 그랬어. 아, 죽이야. 나 가기.
왜 어디 어딜 가?
우필이가 데리러 온다 그랬는데 내일 아침에.
아, 놀러 간다고?
어, 근데 안 간다 그랬어.
어디로? 어디로?
<laughs> 몰라. 어디 바닷가로 간대.
그래? 그러면
이거 우필레가 한, 한 두 마리는 했나 봐, 깊이를.
깨?
근데 왜 색깔이 이러냐 이거지.
어떤 거?
아, 색깔이?
이거.
괜찮아.
그래서 보니까 맛은 괜찮아.
그러네. 색깔이.
이건 우리 건데
색깔이.
음, 그러죠.
그, 그, 그것도 맛, 맛은 괜찮은 것 같아.
한번 먹어봐야지.
근데 이거를 매 볶아서 이래.
음.
이렇게 살짝 뽑으면 이런 색깔이 나는데 매 볶아서 이래.
살짝, 아, 네, 맞아요. 많이 봐.
음.
저 볶아 먹는 거.
그거 넣어도 되지 그럼.
야, 뭔가 그 상하지만 않으면 돼.
안 상했어.
안, 상하지, 상하지 않을 때.
상하진 않았는데
들깨가루
어, 아유.
어 이게 또 그렇지.
좀 그렇긴 하다.
너무 볶아서 이래.
음. 참깨랑 같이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참깨랑.
들깨 깊이 낸 거야. 근데 이런 색이 나와야 돼.
그래, 깊이는데.
정상이잖아.
어.
음.
됐어?
음, 됐어.
그래.
어, 그래?
간을 저기 맛을 좀 봐봐. 아우, 나는 왜 이렇게 맛이 안 나?
응.
내 마, 내 입이 이상한 건지.
음.
간을 봐봐.
음. 야, 많이 줬네.
응? 응?
샀어?
아, 주고 갔어. 어제 이거 색깔 좀 보라고 와서 상한 건지 뭐 어쩐지 뭐 와서.
음, 어제 왔다 갔어? 응.
가져가.
응?
저거, 저, 어?
야, 그거 후추 있어요, 후추?
어?
후추, 후추.
치고 가서 해먹게.
후추?
반, 반 덜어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형부.
반 덜어가라고.
응, 그래, 알았어.
후추가 없나 봐.
어?
아, 여기 있다.
없으면 말고.
아, 여기 있어.
<laughs> 없으면 말고.
그래.
없을 리가 있나.
음.
통후추는 많은데 이거 갈아놓은 게 여기 조금 남았어. 내가 통을 비웠더니 못 찾아서 그래.
와.
써놓고도 여기 써놓고도 못 찾아.
오늘도 어제는 뭐지 물메기로 해갖고 그냥 저녁에 이만큼 끓여서 다 먹고 오늘은 또 꽃게탕 아침에 끓였는데 아주 바닥을 긁었어요 또.
아, 잘했네. 물메기 좋아. 술 먹고 난 다음에. 아유, 아이고.
와.
어디 간은 됐어요? 안 짜요?
일단 안 짜, 아니야.
아니 맛있어 맛있어.
간은 맞아요.
맞아.
어, 먹읍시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음.
여기다 나중에 저기 그
응.
응?
국수 있으면 이렇게 해갖고 삶아서 먹어도 좋아요.
국수 저거 있어. 납작국수 마른 거.
말고 아무거나 나중에 있어.
어, 아무거나 넣어도 돼.
소면도 있고.
아무거나 넣어.
예, 소면 소면은 좋지.
어, 소면 있어.
일단 소 이거 먹고 이제 소면
뭐 좀, 좀
그러지 뭐. 그러지 뭐.
소면 넣으면
먹은 다음에 넣으면,
Hello?
예, 먹은 다음에 넣으면 좋죠.
Hello?
먹은 다음에.
먹은 다음에 지금,
음.
그래 그럼.
이거 이거 먹자.
지금은 먹, 응. 나중에 국물, 국물만 있을 때 넣는 거야.
국수 이거 넣어도 되지?
나중에 언니 나중에.
소면
아니 글쎄.
나중에.
소면 넣으면 돼.
어?
어, 그거
소면 넣으면 돼.
이거 소면이야.
비싼 거야. 좋은 거야 그거.
아, 소면 이따 넣으면 되지.
이거 하나 넣자
아,
좋은 국수.
그럼.
그래 국포국수.
아, 아.
어.
응.
이거 혼자 먹어.
조금 조금 이따 또 먹고 또 조금씩 따라.
어?
아이씨 무식하게 따.
조금씩 먹, 먹게 조금씩 먹어.
아이 형부 조금씩. 그게 뭐야?
조금씩 달아.
됐어. 아이고.
아이 그러면 안 돼. 조금씩. 스톱. 스톱. 그럼 맛없어.
이거 뼈다구 놓으라고 여기 놨어.
어 그래 언니.
여기 뼈다구 놔야 돼.
어 통통. 응.
통통.
통통. 응.
아, 먹어.
스톱.
이게 좀 숙성이
응.
응.
그때보다 좀 편해졌어.
아이고.
자,
맛있는 냄새 나는데.
오늘은 뿌꾸네서 한 잔.
아유, 저, 저, 어?
네, 형부 건강하시고 우리 행복하게.
저 희나, 희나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와요.
두 분, 어?
네, 고맙습니다.
형부 이거 뭐라 그랬지?
동, 동서도
어.
형부.
해가봐요.
이거
동, 동, 두분 축,
이거 이거.
소내기?
어?
아니 뭐지?
<laughs> 어?
이거 뭐라 소내기? 뭐라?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아, 소내기.
매운탕.
매운탕에
응.
<laughs> 소내기,
좋아요.
쏘가리 매, 쏘가리 매운탕, 쏘가리.
소나기. <laughs> 쏘가리, 쏘가리. 어.
아니 이거 먹을수록 괜찮다고
소내기.
또
그러대.
괜찮네.
그냥 드셔. 음, 음. 따라드려.
어우, 코에서 바람 나와.
어? 저런 데 가봐야 이거 두 마리뿐 안 늦어, 두
벗고 벗고
응.
마리.
그렇죠.
벗고 벗고.
응?
사장님 벗고 왔어요.
예?
사장님.
<laughs>
그, 그 긴장 모드에서 풀어요. 편안하게 드시고 가십시오.
그럼,
그럼.
어제 분위기 맨이 안 와서 좀 조용하던데. <laughs> 분위기 맨이 없으니까 좀 조용한 것 같아.
아유, 야, 노래 부르는데 그냥 노래 한 번씩 다 불렀잖아.
어휴, 얼마나 재밌어.
아유. 쏘가리 좋은 거를 꺼내서 드리고 먼저.
그,
여기 소라, 쏘가리 건져
형님
야, 이거 나
잡숴.
먼저.
조금만. 음.
야채 먹어, 야채.
네 마리면 한 마리씩 먹으라고 딱 네 마리 <laughs> 이거.
어, 그래서 잘하셨어.
나는 여기 이렇게 딱
음.
응.
있길래 딱 두 마리인 줄 알았어, 요만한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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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근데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네 마리 이렇게. 응.
어.
아, 술맛 땡긴다.
응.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는데.
응?
그래?
어, 와, 뭘 잘라, 아저씨.
<laughs> 왜 잘라?
아유, 내가 밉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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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미운 거구나?
<laughs>
아니 이거 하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나는 국물하고 저거 야채.
딱 좋아, 좋아, 좋아. 응, 응, 응.
나 이거 싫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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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싫어.
고기는. 아, 나 고기 싫어. <laughs> 고기는 아, 나 고기 안 먹어.
언니, 고기 먹어. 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나 고기 안 먹어. 무하고 국물만 줘.
어?
아이.
나는 자, 아니, 에, 안 먹어나.
오빠 아침, 아침에 전화했지 내가 오빠.
어?
그랬어요?
다음번에 이제 데리고 와 그런다.
어, 올라 그랬어. 이거 많았으면.
아?
근데 아니야.
아, 어, 어.
두 마리뿐이 없어. No no no.
아, 두 마리뿐이 없는데 뭐. <laughs> 그, 안 그러면 다 와서 점심해서 먹고 가면 좋은데.
아이고, 어, 내가, 내가 한 열 마리 가서 해가, 어?
이게 좀 조금이라 뭐 어떻게.
응.
음.
여기다 딱 어, 뭐,
두두랑 끓여
음,
돈이야,
먹으면 맛있어.
응.
뭐.
음.
아, 고기 많은데 뭐.
국수 이거. 국수 내기.
야, 야,
예, 예, 예,
와, 진짜 고기
음,
감사합니다. 아유.
맛있다, 언니야.
어,
야,
그래?
어.
반갑습니다.
나는, 아, 나는 이런 고기 뜯어먹기가 싫어.
오늘도 네, 행복하게 건강하시고.
저, 저, 오늘 가서 딸 하나 만들어, 이거 먹고. 어?
하하.
<laughs>
이게, 어?
아우.
쏘가리가 아주 힘들고 좋은 거요.
아유.
응.
아우, 야.
아.
맛있다, 언니야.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오빠도 재밌더라고.
맛있어.
계속, 어?
저, 언니 절편 가져왔어?
응.
어제? 어.
나 어제 그거 먹었어.
오빠한테 말을 재밌게 해야지.
어
아침
절편.
비아그라
저녁
예, 예,
준다고
그걸로
예,
맛있지?
좀
그러더라.
예.
남았어.
응, 그러니까.
<laughs> 어?
이 아저씨는 검은 거만 먹고. 얼마나 먹으니까 아침에 여기 시커매.
아, 꺼, 검, 검은 게 맛있더라고.
<laughs> 검은 게? 아, 떡이요?
응, 검은 거만 먹더라고.
아, 아.
아니, 절편 요거 이렇게 된 거, 네모난 거.
어, 여기 있어.
절편.
안 먹었어.
절편,
쑥, 쑥. 안쪽 안 든 거, 그 절편, 절편.
어, 있어, 있어. 그,
절편 안 갖고 왔어?
절편 저거만 갖고 왔지, 하얀 거.
있어. 있어, 여기.
뭐 하얀 거? 어, 그러니까 하얀 거.
그거 갖고 왔어.
음.
요렇게 된 거 그거 내가 다 먹고.
예.
그거 맛있더라고.
김, 김.
김 갖고 왔어.
김, 김.
응, 응.
김 갖고 왔어. 그 김밥.
그 햇김인가?
김밥 싸면 딱 좋더라고. 김, 김밥 김. 국물 좀 먹어봐. 국물 어떤가.
음, 언니 맛있어.
아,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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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깨가루 넣은 게 확실히야.
전화 왔네요.
뭐 들깨가루 넣으니까.
전화.
예.
전화 왔다고요.
어디?
방에 있어.
나.
오성이야?
저봐, 한 번에 저렇게 먹잖아. 조금씩 따라드리라니까.
음, 고독한 거.
그러니까 요만큼씩 따, 요만큼씩 따라야
한 번에 골라.
음.
된다고.
아침부터 계속 전화해. 사촌 형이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전화를 안 받아서 경찰 부르고 막 그랬어.
어, 장군 각하. 어, 장군 각하.
근데 바, 반쪽을 못 준대.
어.
그리고 전화가 왔는지 이거 다 능력이 떨어졌어.
어, 어, 나는 여기 쏘가리 매운탕에서 지금 먹고
먼저 우리 집에 왔던 여름에 왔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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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있습니다.
그, 그, 그 아주버님이 이제 아예 인지 능력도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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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회로도 먹고,
그 경찰.
이만큼.
내가 저거 배 타고 가서 잡아왔습니다.
응? 응, 안 돼. <laughs> 배 타고 가서 잡아왔지.
아, 우리 넷이, 넷이서 먹고 있습니다. 여기,
아, 쏘.
여기, 우리 집에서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쏘쏘가리 너무 맛있어요.
쏘가리가 보여요? 쏘가리?
어, 쏘가리 보이잖아.
이게 무늬가
여자 둘, 남자 둘.
응.
얼룩덜룩해갖고 봐. 무늬가 이래 봐.
음, 아니, 그러니까.
응.
음, 너무 맛있어요.
응. 응.
형수, 나,
번데기 건져 잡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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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이쁜 처제,
여름에 우리 아주버님 메기 사다가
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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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서, 넷이서
끓여줬더니 얼마나 맛있다고.
어, 이거 어디서 사온 거야, 근데?
먹습니다, 우리. 음.
이거 네 마리 사만 원 그것도.
본가? 본가? 어디서?
몰라, 어디서 사왔어.
사는 데가 있구나.
예.
응.
이 쏘가리가 비싸요.
진짜 이거 회로 먹어도 맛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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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도 비싸 엄청.
저기 가면은 춘천 가면은 일 킬로그램 이십 원은 옛날에 한번
네, 맞아요.
그래요?
춘천 댐 가면은
맞아요.
음.
어? 사는 거 그거 회도
앉아.
언니,
먹고 응.
앉아.
언니, 오늘은 이게 또 중요해요.
회도 먹으면 맛있어.
<laughs> 앉아 먹어. 이제 그만 찍고.
맛있겠습니다.
아, 앉아서 먹어.
음, 아, 진짜 맛있네.
오빠도 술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서 같이 먹고 가면 좋은데.
아침에 가고 오라고 전화했더니
그러니까 저거 차 운전 때문에.
아, 운전해 보셨구나.
오늘 운전하고 가니까 운전하고 가니까 술.
음. 맛있게 네. 저기 악수하고. 우리 동생 저 응.
좋아해. 음,
고맙다. 그럼 나보고 몇 살이야?
음,
나 칠십 하나요. 그랬더니 <laughs> 젊어 보인대.
음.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칠팔이고 내가 그랬더니 오빠한테 아우, 생각보다 많이 많다고.
응. 음. 아, 이렇게 이렇게 파란 게 있네.
아유, 양배추 좀 요만한 반쪽짜리 하나 사왔어.
음. 이거 밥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아니야 천천히.
응, 참 밥, 밥 자기
일단 여기다 국수.
여기 밥 해놨어.
응.
그래 저
음.
국수 먹으면 또 밥을 안.
밥 조금만 조금만 주면 돼.
아, 그래도 되지.
응.
밥? 국수 밥.
아유 맛있
국수 먹는 데서
여기다 국수.
맛있네.
밥, 밥도 해놨어.
국수도 먹고 밥도 먹고.
아, 국수도 먹고 어
천천히 먹어.
응, 그러니까.
오늘 뭐 너 내일 안 갈 거니까.
라면도 되고 국수도 되고 국
네.
음, 음, 음.
편안하게 뭐 내일 드시는데 뭐.
그러니까. 아, 고기가 고소하네, 살이.
아, 좋아요 이게.
여기, 여기 좀
맛있어, 언니야, 이거.
그, 그, 아, 고기가 맛있어 이게.
먹어보니까. 음.
쏘가리가 이상한 이거 고급인데 이건
음, 고기야.
최고 저기 민물에서
야,
웬만한 사람 못 먹어.
최고잖아요.
음, 그러니까.
최고죠.
고소하네, 살이.
음.
이건 오래된 게 아니라 바로 했는데 그
내가 다 긁었어.
아,
음.
그 덩어리 다 긁고, 요
아, 컵 저기 비늘이
음, 음.
안에, 요 안에 내장은 없는데, 그 뼈다구 사이사이 다 긁어냈어.
어, 내장.
빨간 거.
음,
아, 그래서 더.
응. 그거 싹 피 싹 긁어내야 돼. 등허리 싹 긁어내고. 미끌미끌한 게 막 나와.
고추기가.
싹싹 문질러 닦아야 돼.
이거 쏘가리도 양식 한다 그러더라고요.
양식해.
아, 양식?
양식 돼?
그러면 이건 양식 아니야?
양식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뭐 이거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옛날에 양식 안 된다 그래고 엄청 비쌌어.
음, 음.
나는 지금은 대, 대량으로 해.
아우, 그래요?
그렇구나.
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옛날에 이게 귀했어 이게.
음, 귀했어. 한 번 더. 짠.
아, 몰라.
음.
있어?
다 먹었네.
<laughs> Oh my God.
응?
<laughs> 아니야, 조금.
아이고 내가 따라줄게.
빨리
내가 따라줄게.
아니, 무거워.
아이 이거 들을 수 있어 나.
먹어요.
그래. 그 정도도 못 들면 안 되지. <laughs>
됐어.
행복해져라.
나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아,
네.
음.
우리 모두 행복해져라.
아유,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해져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좋은 저녁 맛있게 드세요.
행복한 저녁 시간.
음.
아유.